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튼튼한 스카치 포장용 박스테이프 PK65 48mm x 50m 위 넉넉한 길이로 꼼꼼하게 포장할 수 있어요. 투명해서 깔끔하고 3,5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신일 OPP 박스테이프 10개 묶음을 놀라운 할인율 35%에 만나보세요. 투명한 48mm x 80m 테이프는 꼼꼼한 포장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혜택을 누리세요. 3위입니다. 작업 능률을 높여주는 스카치 다용도 테이프 디스펜서 세트. 튼튼하고 편리한 사용성으로 꼼꼼한 마무리를 도와줍니다. 가성비 좋은 3개의 구성으로 실용성을 더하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스카치 다용도 셀로판 테이프 8개 묶음을 특별 가격에 만나보세요. 뛰어난 접착력과 실용성으로 어떤 작업에도 완벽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기회. SINIL 투명 박스 테이프 40개 묶음을 파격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00M 대용량의 고점착력까지 갖춰 포장 걱정 끝. 지금 바로 41% 할인에.